아산 배방과 원도심 사이에 위치한 상가건물 수익형 부동산 말씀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물건 아산 배방과 풍기동 좌부동 사이에 위치한 사백삼십 평의 대지와 상가로 이루어진 물건인데요. 넓은 대지와 많은 주차 대수, 소형 제조업이나 사무실 용도의 근생 건물로 이용 중입니다. 다양한 사무실 용도의 건물로 넓은 대지와 여유로운 공간이 장점인 물건입니다. 다양한 자재 보관이나 소형 유통사무실, 제작업체 등 다양한 업종의 사무실 용도로 좋겠고요. 그럼 오늘 물건 어떻게 생긴 건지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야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입지부터 먼저 살펴보시겠습니다. 물건지 배방역 기준 오 킬로미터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아산 터미널과의 거리는 팔 킬로미터 십 분 거리 소요되겠습니다. 물건지 보고 계시는데요. 현재 각종 공사업이나 건축 사무실 등 다양한 차량 이동, 주차 등 사무실 및 업무 용도의 상가 건물로 이용 중이고요. 영상 계속 보시면서 하나씩 체크해 보시고 필요한 부분만 영상 보시고 스킵하시면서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산 배방 방면 이동과 원도심 외곽에 위치해서 다양한 방면으로 이동 가능하고요. 각종 사무실 및 업무 용도 작은 상가 건물로 좋겠습니다. 넓은 대지와 주차공간, 여유공간이 많아 다양한 업종의 사무실 용도로 제격이고요. 월세받는 수익형 부동산으로 제격입니다. 전체적인 중요사항 잘 체크하시고요. 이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세부 내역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주시면 감사하고요. 저는 지금까지 와야부동산 오규민 소장이었습니다. 매물 등록, 유튜브 촬영 무료이오니 많은 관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